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카카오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건데요. 카카오는 분명히 말씀을 드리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 회사가 커지는 성장성도 더 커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자회사들이 계속해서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성장성이 커진다. 즉 주가는 더 올라갈 여지가 많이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카카오 이슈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분석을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은 다 끝까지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뭐 카카오를 보게 되면은 최근에 액면 분할 이후에 좀 상승이 크게 나왔다가 다시 한번 좀 내려오면서 좀 지지 라인을 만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좀 5일선 밑에 있는 부분, 5일선이 이제는 저항선 역할을 하고 있는 부분은 분명히 아쉽지만 충분히 장기적으로 봤을 때 더 크게 갈 수 있는 부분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뭐 13만원 위에 계신 분들 제 영상을 보셨다라고 하면은 위에 계신 분들은 없으시겠지만 뭐 최근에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13만원 위에 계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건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뭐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히려 빠지면은 나는 밑에서 더 산다, 더 사서 평단 관리하면서 비중 추가해서 크게 먹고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 대신 좀 시간적인 부분도 걸리더라도 우리는 시간도 같이 투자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자회사가 기업 공개를 하면서 뭐 기업 공개 등 뭐 추진을 하면서 사세 확장을 좀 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4월 이제 상장 예비 심사를 청구를 하고 이제 구체적으로 IPO 일정을 잡을 것으로 좀 예상이 된 부분도 있고, 기업 가치만 하더라도 20조에서 30조 규모로 엄청나게 좀 규모 자체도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크고 그만큼 청약 시 엄청난 좀 파장이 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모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이제 2022년도를 좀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짧게 본다라고 하면은 뭐 카카오뱅크 상장까지, 아니면은 좀 중기로 본다라고 하시면은 모빌리티, 아니면은 중장기로 보신다라고 하시면은 그냥 다음 세대에 좀 물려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 그만큼 아직까지도 남아있는 모멘텀이 너무나도 많고 회사 성장성도 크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은데, 제가 뱅크보다 좀 모빌리티 쪽에서 좀 기대를 하는 부분이 더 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 카카오 모빌리티가 이제 텍사스의 퍼시픽 그룹 5천억 원, 그리고 뭐 칼라일 그룹의 2,200억 원의 투자에 이어서 구글에서 569억 원의 투자를 체결을 하면서 플랫폼의 경쟁력을 좀 확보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글로벌 빅데이터 구글이 카카오 모빌리티에 전략적으로 투자를 했는데, 구글이 한국 회사에 직접 투자한 거는 2008년도 블로그 플랫폼 테더 앤 컴퍼니 인수 이후에 처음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좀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지 그냥 무턱대고 카카오니까 갖고 간다 갖고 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보다도 좀 모멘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굉장히 좀 공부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런 것 때문에 제가 100% 무료 카톡방을 열어놨어요. 100% 무료 카톡방을 열어놨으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같이 뭐 공부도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추천주도 같이 매수를 하고, 좀 종목들에 있어서 카카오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종목들에 있어서 우리는 분명히 공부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우리가 뭐 하루 이틀 뭐 주식하고 그만둘 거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종목들에 있어서 공부가 당연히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바로 무료방 주소 링크랑 비밀번호를 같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오셔가지고 같이 좀 재밌게 재밌게 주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구글이랑 이제는 장기적인 협력을 통해서 글로벌 키 플레이어로 좀 성장할 수 있도록 좀 시너지 자체를 좀 극대화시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SK텔레콤 자회사인 이제 티맵 같은 경우에도 자, 우버가 만든 합작회사인 우티 또 공식 출범을 했다라고 보시면은, 우버는 이제 합작회사에 1억 달러 이상을 투자할 계획을 밝혔고, 구글 자회사 이제 웨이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버가 2017년도에 자율주행차 관련 기술을 뭐 훔쳤다고 하면서 뭐 소송 내는 뭐 이렇게 치열하게 좀 경쟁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결국에는 구글은 카카오, 그 다음에 우버는 이제 티맵을 선택을 해서 좀 더 치열하게 좀 붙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장은 우티랑 이제 카카오 모빌리티는 이제 택시 호출 사업에서 좀 붙을 걸로 보여지고 있고, 카카오 모빌리티가 이제 공급이랑 뭐 수요 양면 시장을 두루 장악한 국내 지금까지의 뭐 최대 플랫폼이다라고 보시면은, 공급 쪽에서는 이제 택시 호출을 기다리는 23만 명의 택시기사 회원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직영 가맹점, 가맹 택시를 좀 확보를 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티맵이 좀 치고 들어가기에는 조금 시간적인 부분이 걸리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만큼 카카오가 워낙에 좀 점유율 자체를 굉장히 넓혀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1위 플랫폼인 만큼 이만큼 콘텐츠 확장도 굉장히 필요해졌다라고 보시면은, 뭐 서비스형 모빌리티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뭐 택시랑 대리운전으로만으로는 분명히 부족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올해 들어서 뭐 기차라든지 아니면은 자율주행차, 그 다음에 뭐 차량 관리, 그 다음에 뭐 렌트카 이쪽으로 좀 모빌리티 관련 전방위 협업을 좀 늘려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빌리티에서 가장 중요한 것 같은 경우에는 모빌리티 서비스의 기본은 이제 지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어디에 뭐가 있는지에 대한 정보가 정확해야지 다음 단계 서비스가 가능하기 때문에 지도가 굉장히 중요한데, 구글 같은 경우에는 뭐 2005년도 구글 지도 서비스를 시작하면서 검색 기반 모빌리티라는 새로운 영역을 개척을 했던 부분, 그리고 하지만 이제 전 세계에서 서비스를 구글 지도 길찾기 기능을 국내에서는 좀 이용을 할 수 없는 걸 굉장히 좀 아쉬운 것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외에 있는 구글 데이터 센터에 이제 국내 지도를 반출하려면은 정부의 허가가 떨어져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보안 문제로 이제 한국 정부가 이를 금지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굉장히 아쉽지만 카카오 모빌리티랑 이제 제휴를 하면서 이런 좀 약점적인 부분을 좀 어느 정도는 보완을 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뭐 현재까지는 뭐 카카오가 앞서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만큼 모빌리티 쪽에서 굉장히 경쟁이 치열하고 이쪽에서 우리가 좀 실적이라든지 매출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기대가 크다. 그러면은 즉 이게 상장될 때까지는 여러분들이 좀 갖고 계시는 게 좋다라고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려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뭐 뱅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워낙 분석을 많이 해드렸기 때문에 좀 모빌리티 이쪽에 대해서도 우리가 알고 내용을 알고 접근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좀 브리핑을 해드리기 위해서 100% 무료 카톡방을 열어놨어요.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없이 편안하게 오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카톡만 깔려 있으면은 남녀노소 누구나 다 입장이 가능하신 건데, 일단은 뭐 워낙 지금 인원수가 많다 보니까는 비밀번호를 걸어놨어요. 비밀번호를 걸어놨기 때문에 좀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비밀번호랑 링크만 딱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문자 딱 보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안에서 우리가 같이 추천주도 매수를 하고 있고, 뭐 시장 어떻게 굴러가고 있는지, 그리고 아카데미 형식으로 공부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같이 좀 재밌게 좀 주식을 접근하셔서 좀 수익도 내고 공부도 하고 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카카오 여러분들 뭐 갖고 계신 분들 위에 갖고 계신다라고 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나는 계속 끌고 간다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 여러분들 항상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